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학원생이 자기도 모르게 사용하는 어색한 문장 패턴 중에 이 예문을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어색한 문장이라기보다는 어떤 어색한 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 어떤 단어이냐면은 여기 이제 previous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previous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하게 되죠. 우리가 제시하는 이 결과, 우리의 일, 이것을 this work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인용하게 되는 모든 일들은 사실은 previous work이겠죠. 그래서 우리 일과 대비되는 이전에 행해졌던, 이전에 발표되었던 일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자연스럽게 이 previous라는 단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이제 previous를 사용하게 되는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거는 이 단어가 꼭 필요한가? 그리고 이 단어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잘못된 의미를 전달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거를 한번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자, 이 문장이 있는데요. In table 1, the parameters determined from previous NMR studies are listed and compared with those from this work. 뭔가 테이블이 있다는 얘기죠. 뭐 테이블이 있고 테이블에 previous NMR study, 이 앞쪽에 NMR study 1번이 있고 뭐 NMR study 2번이 있고 그 다음에 this work. this work이라고 하면 지금 이 우리가 쓰고 있는 논문에서 우리가 발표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뭐 파라메타 1이 있고 파라메타 2가 있고 파라메타 3가 있고 그래서 파라메타 10이 있다. 그래서 이걸 이제 값을 쭉 이렇게 비교를 해놓는 상황이 되겠죠. 이런 테이블이 되겠죠. 이런 상황인데 그러니까 이 테이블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게 이상하냐 이상하지 않느냐? 이상할 수도 있고 이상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게 지금 이제 포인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우리의 일이 이 일이 NMR 일이다. 똑같은 NMR study다. 그러면 이 문장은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괜찮다는 얘기죠. 그런데 우리 일이 NMR 일이 아니라 우리는 다른 종류의 일이다. 예를 들어서 우리 일은 crystallographic 일이다. 그러니까 NMR이 아니라 다른 종류의 방법을 사용한 일이라는 거죠. 그랬을 때는 이 previous라는 단어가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일은 crystallographic 일이기 때문에 여기 previous라고 하는 순간 이 앞에 있던 crystallographic 일을 말하는 것 같은 느낌을 주기 때문에 굳이 previous라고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previous를 없애고 해도 아무 문제가 되지 않죠? 왜냐하면 우리 일은 crystallographic 일이기 때문에 그냥 NMR study라고 하면 이전에 했던 일이 자명하죠. 그죠? 네. 그래서 만약에 우리 일이 NMR 일이었다. 그러면 이 문장은 previous를 붙여도 돼요. 아니, 붙여야 더 확실하겠죠. 그런데 우리 일이 다른 종류의 일이다. 그러면 이 앞에다가 previous를 붙이지 말자. 그리고 우리 일이 NMR 일이든 crystallographic 일이든 상관없이 이 경우에 이것 대신에 이렇게 사용하면 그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어떻게 사용하냐면은 그냥 previous works 이렇게 사용한다. Previous works.
이렇게 사용한다. 요거는 괜찮죠? 왜냐하면 이거는 일반적으로 work이라고 하면 그거는 NMR이든 crystallography든 상관없이 그것이 지금 우리가 말하는 일과 그거에 대비는 previous, 이전의 일을 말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상관이 없죠. 그래서 종합을 하면 여기에 previous works 그리고 this work 이렇게 대비하면 아무런 상관이 없고 괜찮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 일이 crystallographic 한 방법이다. 즉 NMR 방법이 아니다. 이 꾸며주는 이 단어가 다르다 라고 할 때는 이 앞에 previous라는 말을 붙여줄 필요가 없다. 붙여주면 오히려 이상해진다 라는 겁니다. 그럼 다른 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걸 이해했을 때 다시 이 예문을 한번 볼게요. The assignments, especially the identities of the reaction intermediates, reported from the previous literature should be further supported by additional experimental evidence obtained via complementary methods. 자, 여기는 this work 뭐 이런 얘기도 아예 없죠. 근데 여기 나오는 이 previous가 previous literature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이게 어떤가요? 이거는? 이게 이상하죠. 왜냐하면은 literature라고 하면 문헌에 나와 있는 얘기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문헌에 나온다는 얘기는 다 previous죠. 우리의 일이 this work이면 문헌에 나오는 모든 게 다 previous works죠. 그렇죠? 그러니까 previous literature라는 이 표현 자체가 오히려 이상하다는 거죠. previous literature 하면 그럼 present literature도 있나? 이거랑 대비되나? 이거랑 대비하기 위한 것인가? 하는 느낌을 줄 수가 있죠. 그것은 잘못된 뜻을 전달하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previous라는 말이 없어야 한다. 그냥 reported from the literature should be further supported by additional experimental evidence obtained via complementary methods. 이렇게 하는 것이 뜻이 맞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쓸데없이 previous를 넣어서 오히려 뜻을 이상하게 만든 경우가 되겠죠. 또 다른 예를 보겠습니다. 자, 이 예문을 보면 according to previous TEM studies, it was suggested that the assembly pathway for TiO2 nanoparticles is different from those for the analogous systems, gold and silver nanoparticles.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 앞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TiO2 nanoparticle에 대한 것도 그리고 gold, silver nanoparticle에 대한 것도 다 이전에 있었던 어떤 TEM을 이용한 스터디라는 거죠. 자, 이 경우도 이제 이 다음에 나올 말이 우리의 work이, this work이 우리의 일도 TEM을 이용한 스터디다. 똑같은 방식으로 사용한 스터디다 라고 하면 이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괜찮아요. 그런데 우리의 방법은 다른 방식이다. 이 우리의 일이 TEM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spectroscopic 방법을 사용한 일이다. 라만, 예를 들어서 라만을 사용한 방법이다. 그럼 다른 종류의 일이죠, 우리 일은. 그죠? 이럴 때는 굳이 previous TEM study라고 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오히려 뜻이 이상해지죠. 왜냐면 previous TEM study라고 하면 previous가 있으니까 this TEM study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우리는 TEM study를 안 했기 때문에 this TEM study라는 건 존재하지 않거든요. 이게 존재하지 않는데 previous TEM study라고 하면 이상해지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우리 일이 TEM이 아니라 다른 방식을 사용했다. 예를 들어서 라만 spectroscopy를 사용한 일이었다. 그럴 때는 previous라고 사용하면 안 되죠. 그냥 according to TEM studies, it was suggested 하면서 이렇게 설명해 주는 것이 더 맞다는 거죠.
근데 반대로 만약에 우리 일도 똑같이 TEM study를 사용한 일이었다. 그럴 때는 previous를 붙여줘야 되겠죠. 왜냐하면 우리 이 일이 this TEM study거든요. 우리가 이걸 사용했으면 그 일이 바로 this TEM study잖아요. 그러니까 이 this TEM study와 대비하기 위해서는 previous TEM study라고 이 previous를 붙여줘야 되겠죠. 자, 이제 마지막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예문인데 조금 복잡한데 보면 a previous crystallographic study, previous 나오죠. Study of Bethy Gap 2 suggested that 하면서 뭐 쭉 이렇게 나왔어요. Possibility 하면서 그러면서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any intentional beta strand to alpha helix transition was not considered in our structural analysis. 이 our는 this work이죠. 우리의 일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일이 똑같은 방식이다. 즉 우리의 일도 crystallographic 방식이다. 이 방식이다. 그러면 이렇게 previous라고 꼭 적어줘야 돼요. 이게 맞아요. 그런데 우리 일이 다른 방식이다. 우리 일이 예를 들어서 crystallographic 아니라 cryo-EM 방식이다. 완전히 다른 테크닉이죠. 그럼 이 일이라면 이 앞에 previous라고 붙여줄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일은 cryo-EM 방법이기 때문에 이 previous라는 말 안 붙여줘도 그냥 a crystallographic study라고 해도 이미 이전에 있었던 다른 일을 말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다른 종류의 일이잖아요. 그럴 때는 굳이 이 previous를 붙여주는 것이 오히려 더 이상하다. 이거는 붙여주지 말자라는 거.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previous를 꼭 붙여야 할 때와 붙이면 오히려 이상해지는 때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잘 구분을 해서 사용해야 되겠다. 무조건 우리 일 이전에 있었다고 해서 무조건 previous를 붙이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할 수는 있어요. Crystallographic 이라는 말을 빼면, 이걸 빼면 a previous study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그건 틀린 말은 아니죠. 그런데 심지어 이런 경우에도 그냥 a study 이걸 다 써주지 않고 그냥 a study of 이렇게 써도 아무 문제가 없죠. 이렇게 적으면 이것이 지금 우리가 제시하고 있는 이 논문에 우리가 제시하는 내용과는 다른 내용을 말한다는 것은 자명하죠. 그래서 심지어 이 경우에도 previous를 붙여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판단 기준은 뭐냐면은 previous라는 단어를 내가 꼭 붙여줘야 되냐, 붙여주지 않으면 뜻이 모호해지냐, 붙여주지 않는 것이 오히려 뜻이 더 명확하냐, 그거를 반드시 고려를 하고 사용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